바로 이전의 강좌에서는 일일이 슬라이드를 선택하고 서식을 지정하는 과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이 디자인 탭에 있는 테마를 활용을 하면, 어, 굉장히 빠르고 쉽게 그 문서의 서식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. 이 목록 버튼을 눌러서 마음에 드는 서식을 그냥 선택만 하면 되는데요. 어, 이런 식으로 이 만들어진 내용들이 잘 정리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. 어, 마음에 드는 서식을 예, 바로 선택해서, 어, 얼마나 그 자기의 내용과 어울리는지를 확인하고 그것을 쓰면 됩니다. 이 각이라는 서식을 한번 지정을 해보면요. 예, 이런 부분들은 잘 좋았는데 이 두 번째 슬라이드에서 그림 부분이 배경하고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선택하고 위쪽으로 좀 올려서 Shift 키를 누르고 크기 조정을 하면 이 가로 세로 비율이 유지된 상태에서 이미지를 크게 할 수가 있죠. 예, 조금 더 크게 하고 배치를 하는데 뒤에 있던 이 오버뷰라는 글자가 이 개체에 사-, 가려서 보이지 않습니다. 이런 경우 이 개체의 생성 순서를 뒤쪽으로 보내야 되는데요. 마우스 오른 버튼을 누르시고 이 맨 뒤로 보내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걸 누르면 이 개체가 다른 개체들보다 가장 뒤에 있기 때문에 오버뷰라는 내용은 예, 앞쪽으로 튀어나오게 되겠죠. 이 텍스트 개체는 이 오른쪽 정렬로 체크를 해서 이, 이 이미지와 어떤 요 텍스트 제목이 잘 어울릴 수 있도록 약간의 수정을 했습니다. 예, 이런 식으로 이 디자인 탭을 적용을 하다 보면 자신이 만든 내용과 이 서식이 제공하고 있는 레이아웃이, 어, 궁합이 잘 안 맞아서 좀 보기 안 좋은 경우가 있는데요. 그런 경우 이렇게 일일이 그 레이아웃하고 어울릴 수 있는 크기와 배치를 해서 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디자인 서식은 한번 정해지면 끝이 아니고요. 하나의 디자인 서식의 테마 그룹에 보시면 이 색 부분을 봐서 어떤 다른 테마 색을 적용을 해서 이런 식으로 느낌이 좀 다른, 어, 색감으로 이 서식을 꾸밀 수도 있습니다.